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함께 깊이 파헤쳐 볼 주제는 구글 픽셀 스마트폰의 핵심, 바로 텐서 칩에 관한 아주 중요한 변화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구글이 자체 칩 생산 파트너를 바꾸기로 한 결정인데요.
맞아요. 이게 그냥 기술적인 걸 넘어서 픽셀폰의 미래 전략이랑 아주 밀접하게 연결된 문제잖아요.
그렇죠. 왜 이런 선택을 했는지 또 앞으로 뭘 기대할 수 있을지 그 배경과 의미를 좀 자세히 들여다보겠습니다.
가장 큰 변화는 역시 그 칩을 만드는 공장, 그러니까 파운드리를 바꾼다는 거죠.
네, 맞습니다.
픽셀 식스부터 자체 텐서 칩을 쭉 써왔는데 그동안은 삼성 파운드리에서 만들었잖아요.
네, 계속 삼성이었죠. 근데 이제 핵심은 픽셀 텐 시리즈에 들어갈 차세대 칩 텐서 지 파이브부터는 대만의 티에스엠씨가 생산을 맡게 된다는 겁니다.
아, 드디어 티에스엠씨로 가는군요.
네, 이건 구글이 칩 생산 전략에서 굉장히 중요한 방향 전환을 하는 거라고 볼 수 있어요.
근데 왜 갑자기 파트너를 바꾸는 걸까요? 음, 기존 칩에 뭔가 좀 아쉬운 점이 있었던 건가요?
네, 바로 그 지점인데요. 이전 텐서 칩들이 구글의 그 뛰어난 에이아이 기능은 잘 구현했지만요.
그렇죠. 에이아이는 정말 뛰어났죠?
네, 근데 발열 문제라던가 아니면 전력 효율성 면에서는 경쟁사인 애플이나 퀄컴 칩이랑 비교했을 때 아, 조금 아쉽다는 평가가 계속 있었거든요.
아, 발열 문제는 저도 들어본 것 같아요. 좀 뜨거워진다는 얘기가 있었죠.
맞습니다. 특히 이제 고사양 게임을 하거나 좀 무거운 작업을 돌릴 때요. 기기가 좀 뜨거워지고 그러면서 성능이 약간 떨어지는 그런 경향이 좀 있었죠.
음, 그게 삼성 파운드리 공정의 한계였을까요?
뭐 그렇게 분석하는 시각이 많습니다. 삼성의 제조 공정이 당시 티에스엠씨의 최신 공정에 비해서 열 관리나 효율성 면에서 좀 따라가지 못했다, 이런 분석이 지배적이었죠.
아, 예전에 그 퀄컴 스냅드래곤 칩 때도 비슷한 얘기가 있었잖아요.
네, 정확히 기억하시네요. 이천이십이 년에 같은 설계의 스냅드래곤 칩이라도 티에스엠씨에서 만든 버전, 그 플러스 모델이 삼성에서 만든 것보다 성능이랑 전력 효율이 눈에 띄게 개선됐던 사례가 있었죠.
그러니까 제조사 차이가 확실히 성능에 영향을 미친다는 거군요.
네, 그렇다고 볼 수 있습니다. 티에스엠씨가 오랫동안 이 분야에서는 기술적인 우위를 좀 보여왔고요. 애플이나 퀄컴 같은 큰 기업들이 괜히 핵심 칩 생산을 맡기는 게 아니죠.
그럼 구글도 이제 그런 기술적 우위를 얻기 위해서 티에스엠씨로 옮겨가는 거군요.
네, 그런 맥락으로 보입니다. 어, 물론 픽셀 구의 텐서 지포에서도 일부 개선은 있었지만 근본적인 효율성 문제를 해결하고 경쟁력을 좀 더 확실하게 확보하려면 티에스엠씨로의 전환이 필요하다고 판단한 것 같아요.
그리고 이번 협력이 그냥 한번 하고 끝나는 게 아니라 꽤 길게 이어질 수 있다는 점도 주목해야 할 것 같은데요.
아, 네, 맞습니다. 이게 단순히 픽셀 십만 맡기는 게 아니고요. 보도들을 보면 최소 삼 년에서 오 년, 어쩌면 그 이상 뭐 픽셀 십사 세대, 그러니까 이천이십구 년쯤 나올 모델까지 이어줄 수 있는 장기 공급 계약을 맺었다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와, 삼 년에서 오 년이면 정말 길게 보는 거네요.
그렇죠. 이건 구글의 앞으로 몇 년 동안은 이 안정적인 고품질 칩 생산에 픽셀폰의 핵심 경쟁력을 걸겠다, 이런 강한 의지를 보여주는 거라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티에스엠씨의 최첨단 공정, 그러니까 텐서 지 파이브 같은 경우는 삼 나노 공정을 쓴다고 하던데 이걸 안정적으로 확보하려는 전략이군요.
네, 바로 그거죠. 최첨단 공정을 미리 선점하고 안정적으로 공급받는 게 굉장히 중요하니까요.
그럼 이제 청취자 여러분들께서 가장 궁금해하실 부분인데요. 티에스엠씨로 바뀌면 사용자 입장에서 가장 크게 기대할 수 있는 건 뭘까요? 드디어 픽셀폰이 좀 덜 뜨거워지고 배터리도 오래 갈까요?
네, 아마도 가장 직접적으로 체감하실 수 있는 변화는 그 두 가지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발열 감소하고 배터리 수명 향상.
오, 정말요?
네, 티에스엠씨의 최신 공정은 일반적으로 같은 성능을 내면서도 전력 소모를 줄이고 또 열 발생을 효과적으로 제어하는 걸로 잘 알려져 있거든요.
아하.
결과적으로 기기가 덜 뜨거워지니까 사용할 때 불편함이 줄고 또 배터리 사용 시간도 자연스럽게 늘어날 수 있겠죠. 전반적인 사용 경험이 훨씬 부드러워질 수 있습니다.
그동안 픽셀폰의 좀 고질적인 약점으로 지적받던 부분들이잖아요.
맞습니다. 그 약점을 보완하는 아주 중요한 계기가 될 수 있다고 봅니다.
그러면 성능 자체도 이제 아이폰이나 갤럭시 최고 사양 모델하고 완전히 같아진다고 볼 수 있을까요?
아, 여기서 이제 중요한 질문인데요. 제조 공정이 개선된다고 해서 이게 곧바로 최고 성능을 의미하는 건 아닙니다.
아, 그런가요? 무조건 빨라지는 건 아니군요.
네, 칩의 실제 성능이라는 건 뭐 씨피유나 지피유의 구조 설계, 코어 구성, 작동 속도 이런 다양한 요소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한 결과거든요.
아, 하긴 그렇죠.
그래서 티에스엠씨로 옮긴다고 해서 당장 경쟁사의 플래그십 칩을 압도하는 그런 순수 성능, 로우 파워를 보여줄 거다 이렇게 단정하기는 좀 이릅니다.
음, 그럼 성능 향상은 별로 기대하기 어려운 건가요?
아니요, 그건 아니고요. 초기 유출된 텐서 지 파이브 벤치마크 결과를 보면 씨피유 성능 향상 자체는 좀 제한적일 수 있다는 분석도 있긴 합니다만.
하지만요.
하지만 더 중요한 건요. 이전보다 훨씬 효율적이고 안정적인 하드웨어 기반 위에서 구글의 진짜 강점인 그 에이아이 기능을 더욱 발전시킬 수 있는 발판을 마련했다는 점입니다.
아, 그러니까 단순히 속도 경쟁보다는 에이아이 경험에 더 초점을 맞출 수 있다.
네, 그럴 가능성이 높다고 봅니다. 최적화된 하드웨어를 바탕으로 해서 더 뛰어나고 뭐랄까 끊김없는 에이아이 경험을 제공하는 데 집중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렇군요. 그러니까 구글이 픽셀폰의 하드웨어 경쟁력을 강화하기 위해서 정말 큰 결정을 내린 거네요.
네, 맞습니다.
단순히 칩 제조사를 바꾸는 걸 넘어서 좀 더 장기적인 관점에서 픽셀의 미래를 설계하고 있다는 느낌이 듭니다.
정확히 보셨습니다. 이번 티에스엠씨와의 장기 파트너십은 구글이 마침내 이 픽셀의 하드웨어 기반을 자신들의 강점인 소프트웨어 혁신 수준으로 끌어올리려는 본격적인 시도라고 평가할 수 있습니다.
그동안 좀 아쉬웠던 발열이나 배터리 효율성 같은 약점을 개선하고
네, 그걸 개선하고 그걸 바탕으로 자신들의 진짜 무기인 에이아이 경험을 더욱 강화하려는 전략인 거죠.
네, 앞으로 나올 픽셀 폰들이 이런 변화를 통해서 사용자들에게 어떤 새로운 가치를 제공할지 지켜보는 것이 정말 흥미로울 것 같습니다.
네, 저도 아주 기대가 됩니다. 이 변화가 실제 사용자 경험으로 어떻게 이어질지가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되겠죠.